Blue now has a portal device.
좌클릭하면 blue portal이 나오고, 봐봐, 나가, 나가,
Finally.
응,
나가. 이제 반대로 이제 다- 다음 방 넘어가.
Device can create two
봐봐.
응,
자, 이렇게 가면은, 자, 어떻게 가야
self-contained portals.
응,
될까?
Please test your device by portaling to
응,
생각을 해봐.
that ledge.
어떻게 가야 돼, 포탈기를. 오른, 왼쪽으로 좌클릭 포탈 만들어.
응.
그 다음에 우클릭으로 반대 포탈을 만들어. 이렇게 만드는 거야.
오, 신기하네.
이해했어? 봐봐. 그러니까 portal gun이, 이게 portal gun이야. 내가 포탈을 만드시는 건데, 왼쪽, 뭐 왼쪽으로 네가 들어갈 구멍을 찾, 만들고, 우클릭으로 네가 나올 구멍을 만드는 거야.
응, 응.
그러면은, 봐봐. 내가 여기 있으면은 이 공간이 지금 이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
오, 뭔지는 알 것 같아, 이제.
자, 해봐. 네가 해봐.
일단은,
다음 방 오세요. 다음 방, 다음 방. 거기 말고요.
예, 곧 갑니다.
그 왼쪽, 왼쪽 보면서 가야죠. 왼쪽 보면서. 그렇죠. 자, 내가 어떻게 했어?
잠깐만, 한번 해볼게.
이 포탈은 이런, 이런 검은색에는 안 돼.
응.
흰색에만 설치할 수 있어. 흰색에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하나 설치하고, 나머지 하나 어디다 설치해야 돼?
어,
네가 갈 곳. 우클릭.
오케이. 주- 우클릭. 오, 좋아, 좋아.
그럼 니 거기서 그렇게 나올 거야.
어, 어, 안 들어가는.
들어가봐, 그러면 네가. 해봐. 그럼 그렇게,
오, 됐다.
그래, 그래, 그렇게 해도 되는데, 나왔으면 장땡인데, 거기다 하면 힘들잖아, 나올 때.
어, 그치.
이거 가면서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냥 바로 앞에 만들면 돼.
음,
자, 다음 방 넘어가자.
Calibrating blue's weight.
아,
아니, 다음 방을 넘어라니까 왜 이전 방을 가고 있어?
넘어간 거 아니야, 이거?
그 다음에 거기로 넘어와야지, 이 층으로. 아, 나 답답해서 모르겠어.
음,
아니, 정말 초딩도 아니고 무슨 이렇게 공간 감각이 왜 이렇게 없어? 진짜 누가 수준이지?
어, 됐다, 됐다. 오, 넘어왔어.
그치. 자, 내가 이걸 원래 문 닫혀있는데 내가 이걸 밟아서 열어준 거야.
음,
넘어가. 아니, 아니, <laughs> 저쪽을 봐, 저쪽을. 이렇게.
이쪽?
그래, 그쪽 원래 닫혀있는데 내가 밟아서 열어준 거잖아.
어,
근데 네가 가서 그걸 밟아줘야지 내가 열리겠지?
오,
Calibrating orange's weight.
그렇지.
No variances detected.
이렇게 서로서로 도와주면서 가는 거야.
음,
이해했어?
알 것 같아.
나 이제 넘어왔어.
조금씩.
넘어와. 넘어가, 넘어가.
응.
그렇지.
Your ping tool is invaluable for communicating specific locations to your partner.
자, 봐봐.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필요한 거 무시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둘 다 문이 닫혀 있어.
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유리창이 있는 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보이게.
진짜?
어. 의사소통하려면. 이름 보일 거 아니야. 딱 몸짓으로 하는 거지, 이렇게.
아니, 핑 필요 없어. 어차피 우리 둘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필요 없고.
응. 그럼 어떻게, 뭐지?
저기다가 포탈을 만들어줘. 여기다가. 포탈, 어, 하나, 하나를 만들어줘.
여기다가? 오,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반대 거를 여기다 만들어줘.
음.
만들어줘. 그렇지. 아, 하나만 만들어줘. 하나만 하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잖아.
우와.
오케이?
오,
네가 이렇게 나, 만, 나오게 만들어준 거야. 나와.
우와, 좋다. 오케이.
나와, 나와, 나와.
나,
그렇지. 마우스를 고정 가- 가만히 놔두지 말고 계속 봐. 활성화. 해봐.
이.
이거 떨어져.
활성화 됐어?
했어? 그치? 그러면 이렇게 떨어졌지, 이제.
어,
그럼 가까이 가면 이미 지키가 떠잖아.
어,
누르면 죽고, 한 번 더 누르면 버리고,
음, 음,
안 누르고 있어도 돼. 한 번만 누르면 자동 집었거든? 들어가 봐.
음.
들어가, 들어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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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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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가, 어디가. 봐봐.
어, 길을 잃었어. 잠깐만.
봐봐.
어, 어,
들고 와, 들고 와.
어, 알았어. 잠깐만. 어딨지? 갑자기 사라졌는데? 다시 받아야겠다. 상자 어디 갔니?
그걸 들고 봐봐. 그거를 여기 빨간색을 올려줘야지 내가 열 수 있겠지.
Weighted cubes
어,
그치? 이게 서로 열어주는 거야, 지금.
calibrated. No variances detected.
그치?
Did you know humans frown on weight variances?
아, 이제 조금씩 알 것 같은데, 이 게임?
If you want to upset a human, just say their weight variance is above or below the norm.
그치, 어. 활성화 눌러서. 야, 상자 어디 떨어졌어?
Nice catch, Orange.
상자 있어, 상자?
어, 상자 있어, 저기.
어디?
여, 여기 아래로 침몰했어. 물 아래로.
내가 다시 상자 들, 저 집어, 집어.
오, 내가 집을 수 있겠다. 집.
누른 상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거기? 어, 뭐야, 왜 없어졌어?
그 상자를 봐봐.
응,
상자를 들고 방금 저기, 저 하늘색 막에 지나가면 없어진 걸 알았지? 상자 다시 들고 가.
응,
내가 다, 그렇지.
응.
들어. 그렇지. 봐봐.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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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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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나, 나한테 넘겨줘봐.
어, 알았어. 넘겨줄,
잘했잖아.
어.
이렇게 넘겨주면 되잖아, 내가.
오, 이야.
머리를 써야 돼, 정민아.
오, 재밌는 게임이네.
그치, 나. 그렇지. 또 문이 열렸어요. 다음 단계야, 다음 단계.
오,
저희도 어떻게 할까요? 밟아보세요. 이렇게 열려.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응.
저거 내가 포탈 만들어준 거 타고 넘어와.
음, 오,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어, 뭐야.
어, 그 다음에 이 버튼 눌러봐.
응.
버튼 내가 눌러. 응.
Finally. I had almost given up hope of ever testing again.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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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You are the first robots to pass calibrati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드디어 만나게 됐네.
아우.
Stop it! Completing this course was not a reason to behave like that. Now let's continue testing.
자, 이게 튜토리얼 끝난 거지.
오.
아이.